보충 수업이라. 뭐, 그렇게 쉬었으니 당연하지. 가기 싫다. 하지만 유급은 아무래도 가족들에게도 더 이상 걱정 끼치고 싶지 않고 어쩌면 애나가 학교에 와 있을지도 몰라. 아니나 토우야도 걱정하고 있을 테고 이것저것 물어보면 울렁거려. 이제 그만할까? 학교도 모두도. 아, 디어 리본의 신상품? 오늘 발매됐구나. 전혀 몰랐어. 아, 역시 귀여워. 찾았다! 어! 에나, 어떡해. 혹시, 혹시 미즈키가 보충 수업에 안 오면 여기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디어 리본의 신상품, 분명 미즈키가 정말 좋아할 거라 생각했으니까. 어. 아! 아. 미즈키! 아, 아. 어떡하지? 어떡해? 싫어. 이제 에나와는 만날 수 없어! 만나면 나는... 미즈키! 부탁이야! 얘기 들어줘! 미즈키! 이걸로 된 거야. 이대로 도망치면 더는... 미즈키. 메이코.
정말 괜찮나? 그게 무슨... 도망치고 싶다면 도망쳐도 돼. 하지만 이게 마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적어도 애나와는. 어. 싫어, 싫다고! 어느 쪽 다 싫어! 미즈키! 어.